자, 충분 조건과 필요 조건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자, 12차시 충분 조건과 필요 조건인데 P이면 Q이다가 참이면 우리는 화살표를 두 개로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렇게 화살표가 두 개 있다라는 거는 이 명제가 참이라는 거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화살표가 시작하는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라는 이름을 붙입니다. 그리고 Q는 화살표 받는 쪽이죠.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라고 말합니다. 자, 그리고 화살표가 이쪽으로도 참이고 이쪽으로도 참일 때는 우리는 화살표 양쪽으로 나타냅니다. 그리고 양쪽으로 화살표가 갈 때, 자, P도 Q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이라는 이름을 주고요. Q도 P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이라는 이름을 붙입니다. 자, 문제 들어갑니다. 지금 앞에 있는 이 조건과 뒤에 있는 조건 사이에 화살표가 두 개 있습니다. 그러면 이 명제가 참이라는 거죠. 그래서 앞에 있는 거는 뒤에 있는 것이기 위한 무슨 조건? 충분 조건이 됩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거는 앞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자, 2번 보시면 얘는 짝수죠. 얘도 2의 배수 해서 진리집합이 둘 다 참이라는 거죠. 양쪽으로. 그러면은 얘는 얘이기 위한 필요 충분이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자, 역시 자, 진리집합은 대문자 PQ를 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은 화살표가 이렇게 되죠. 그래서 앞에 거는 뒤에 거에 위한 충분, 뒤에 거는 앞에 거에 위한 필요 조건. 그리고 둘이 같아 버리면은 양쪽으로 화살표가 되고 이거는 필요 충분 조건이라는 이름을 줍니다. 자, 예제 1번 조건 PQ가 같을 때 어떤 조건인지 P가 어떤 조건인지 묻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진리집합이 4, 해가 4밖에 없고 제곱해서 16 되는 거는 x가 플러스 마이너스 4죠. 해서 진리집합이 마이너스 4하고 4 두 개니까 이쪽으로 포함이 됩니다. 그런 이유에 의해서 어떻게 돼요? 화살표가 이쪽으로 참이 되죠. 그래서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게 됩니다. 충분 조건. 그래서 이렇게 나타내서 충분 조건 되고, 두 번째 P가 절대값이 있습니다. 해서 수직선상에서 0으로부터 거리가 2보다 작은 거는 2하고 마이너스 2 사이의 값들입니다. 요 사이에 있는 값들이죠. 그래서 x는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다. 요게 해가 됩니다. 부등식의 해. 자, 그러면 얘는 뭐냐면은 0에서 2니까 요거죠. 그래서 요거를 진리집합으로 나타내면 0 크거나 같다 x는 2, 얘는 x bar x가 요 사이니까 이쪽으로 포함이 돼서 화살표가 이쪽으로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P가 받는 쪽이기 때문에 필요 조건이 되고 이유는 바로 밑에 이것 때문입니다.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역시 두 조건 PQ가 다음과 같을 때 P는 Q이기 위한 어떤 조건인지 말하라죠. 자, X, Y 둘이 곱해서 0 되는 이 해는 뭐냐면 X는 0 또는 Y는 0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얘나 뒤에 그 Q나 같죠? 집합이 같습니다. 그래서 둘이 같기 때문에 P의 Q의 진리집합이 같다. 그래서 P 이래 되죠. P하고 Q 진리집합이 같습니다. 그래서 뭐라 한다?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자, 요거는 X 진리집합 찾습니다. 18의 약수는 1, 18, 2, 9, 3, 6이 되죠. 그 다음에 얘는 진리집합이 1, 3, 9니까 어떻게 돼요? P가 Q 요렇게 되죠. 1, 3, 9 해서 P는 필요 조건이라고 답하시면 됩니다. 필요 조건이 되고 이유는 요거. 자, 그 다음에 얘는 방정식을 풀게 되면, 부등식을 풀면은 1이 되고 x는 2분의 1보다 크죠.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됩니까? x 넘기면 마이너스 2예요. 그러면 수직선에 표시하게 되면 얘는 0에서 마이너스 2가 되고 얘는 2분의 1. 2분의 1보다 크다라는 건 이쪽이죠. 요게 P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2보다 크니까 Q가 P를 포함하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P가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쪽으로 참이 되죠. 그래서 충분 조건이 됩니다. 자, 연습 문제. 자, 역시 어떤 조건인지. 자, 얘는 x제곱 빼기 x는 0 되시면 x로 묶어내시면 x 빼기 1이 되고 이거는 x는 0 또는 x는 1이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둘이 같죠? 해서 p와 q의 진리집합이 같습니다. 해서 얘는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말하시면 돼요. 필요 충분 조건이 되고 화살표가 양쪽으로 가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P는 8의 약수는 1, 2, 4, 8, 4의 약수는 1, 2, 4 해서 이렇게 포함이 되죠. 해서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해서 필요 조건. 이유는 아래와 같습니다. 자, 얘는 x가 6보다 크죠. 얘는 x가 마이너스 2보다 큽니다. 해서 수직선상에 여기가 0이면 6은 한 이 정도, 마이너스 2는 한 이 정도 해서 6이 크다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2보다 크다 이래 되죠. 그래서 P, Q, P가 Q에 이렇게 포함이 됩니다. 해서 이렇게 되고 이렇게 하셔야 되기 때문에 충분 조건이 됩니다. 이쪽 아니죠?